마법학교를 한 지 2달 반이 넘었습니다. 시간이 정말 빠르죠?
네.
벌써 9일차인데, 네, 진짜 빨라요.
너무 빠른데?
오늘 모가지가 날아갈 수도 있는 사람 2명이 있죠?
예? 두 명이요?
두 명이나 있어요?
모가지라니 기분 나쁘네요, 양띵님.
아, 그러면은 호박모가지, 호박모가지, 호박모가지. 오늘 요 약간 분위기가 바뀌었죠?
네.
오, 많이
네, 분위기가 바뀌고, 예, 여기 보면은 자기의 색깔에 맞게끔 룬도 여기 앞에 있네요.
뭔가 대마법사가 된 느낌이야.
오, 뭔가 진짜 좀 약간 그런 느낌에다가 그리고 스킨도 좀 분위기가 바뀌고 좀, 예, 더 예뻐진 것 같습니다.
네.
자, 그리고 이것만 바뀐 게 아니라 또 바뀐 것들이 있는데요. 그것에 대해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업데이트 생명의 광산 가격이 변동이 되었고요. 1일 퀘스트가 변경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대전장의 테마가 변경이 되었고 새로운 시스템 마법 공작소가 업데이트가 되었습니다.
와우.
오.
마법 공작소.
공작소 마법 만드는 건가?
마법 공작소란 마법 재료나 마법으로 다양한 작업을 할 수 있는 작업소이며 다양한 시스템이 추가되어 편리함을 누릴 수 있는 장소입니다. 마법 공작소는 9일차에는 한 가지의 기능만을 갖고 있지만 이후 계속해서 다양한 기능들이 추가가 될 예정입니다. 자, 오늘 추가된 내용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게요. 바로 랜덤 구슬 제조 기능입니다. 오늘 처음으로 추가된 겁니다. 자, 마법 공작소 담당 운영자에게 2만 토큰과 블루 토파츠 한 세트, 치미리트 한 세트, 빈티움 가루 한 세트를 주시면 1시간 뒤에 세 가지의 구슬 중 랜덤으로 하나를 받을 수 있습니다.
와우. 오.
오.
대전이나 1차 종료가 1시간 남았을 경우에는 더 이상 이용이 불가능하니까 오늘 어떻게 보면 하루에 운이 좋으면 2번까지 진행을 할 수가 있다는 거죠.
오.
자, 마찬가지로 대전이나 1차 종료가 될 때까지 완성된 구슬을 가져가지 않으면 구슬은 그대로 소멸됩니다.
아, 배달을 해주는 게 아닌가요?
네, 안 해줍니다. 본인이 가지러 가셔야 되고 시간을 잘 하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오늘 가디언은 바로 에어 가디건입니다. 아, 에어 가디언.
아,
<laughs> 나 왜 자꾸 가디건이라 하냐.
가디건이요? 아, 가디건. 날씨가 춥죠.
뜨거운 바람이네, 뜨거운 바람.
자, 에어 가디언. 9일차에 출몰하는 가디언은 에어 가디언인데요. 에어 가디언은 초록 기술의 구슬을 드랍합니다.
오.
에어 가디언은 구슬 말고도 특화된 에픽 아이템을 드랍을 하니까 여러분 오늘도 놓치지 마시기 바라겠습니다.
와우.
냉.
가디언. 자꾸 헷갈린다. 가디언.
가디언.
냉냉.
가디건.
서넹님 죽이시죠, 양띵님?
그럴 수도 있지.
아, 정말. 여러분 정말 죄송하지만 아, 진짜 저희가 준비한 게 너무 많거든요.
가디건이
예.
오늘 그래서 죄송하지만 저희가 1등 할게요.
네.
죄송합니다, 진짜.
아, 1등 하세요. 꼭 화이팅!
하세요, 하세요.
하세요, 하세요.
화이팅.
화이팅.
전 양띵님 믿습니다.
예, 저희 진짜 1등 할 것 같아요. 죄송합니다. 혹시 아, 그리고 추가적으로 업데이트된 거가 있는데요. 말씀드릴게요.
자, 기숙사 업그레이드가 3차가 추가가 되었어요. 기숙사 업그레이드 3차가 추가되었는데요. 가격은 40만 원이고요. 3차는 외형 변화가 있을 예정이고요. 그리고 농사 땅이 한 개가 추가가 됩니다.
업그레이드 해야겠네 이거.
농사 땅이 한 개가 추가가 된다는 거 엄청난 업그레이드입니다. 혹시 질문 있으십니까?
오늘은 obsidian 캐는 사람 없나요?
여기 앞에 책이 있네요.
아이고.
아이고.
뉴규.
자, soul bound enchant 책 안내. 8일차에 공지하였던 soul bound 책을 각 기숙사 앞에 창고에 넣으라는 공지를 했으나 soul bound 책을 넣지 않은 학교를 점검하여 모든 soul bound 책을 회수하였다고 합니다. 장비 인챈트를 할 시 soul bound가 나올 때 장비를 가지고 운영자 센터로 가져가시면 soul bound를 제거한 아이템으로 바꿔드린다고 합니다. 잠깐만.
왜요?
다주 기숙사 제자들이 minimap mod를 사용하였지만 다행히 minimap mod가 오류가 나서 이득을 취하지 못하였음. 허나 마법학교 모드 외에 다른 모드를 넣고 서버에 들어왔으므로 obsidian 3개형을 선고합니다.
와, 최고형이네.
아니 그게 아니 minimap mod가 뭐예요?
4개야?
minimap mod가 예.
설명을 드릴게요. 그러니까 minimap mod라고 오른쪽 위에 그 마크 그 지도를, 그러니까 저희 시선을 그 위에서 바라보는 게 있어요.
예,
근데 그거를 저희 제자분들끼리 연습하다가 그냥 주변에 빨리 에센스 찾으려고 그 모드를 넣고서는 막 자기들끼리 연습을 하다가 시작하니까 그냥 바로 그냥 들어와 버린 거예요. 들어와지니까. 근데 이게 서버에서 자체에서는 오류가 나가지고 검정 화면으로 떴거든요. 그래서 운영자분이랑 대화하고 그게 오류가 뜬 거 이제 증거 자료 같은 걸 보내드리고 이제 대화를 끝냈습니다.
여튼 뭐 obsidian 네, 선고 받았으니까요.
네, 잘못은 했으니까요. 아유.
이 저희 마법학교 외에 모든 것들은 넣으시면 안 됩니다. 뭐 RPG 모드라든지 상대방의 피를 보고 달려들거나 뭐 이런 게 가능하잖아요. 그래서 다른 모드 같은 걸 넣으시면은 마법학교가 변질될 수도 있기 때문에 꼭 참고하여서 네, 넣지 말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튼 네, obsidian 3개형을 선고한다.
세 개. 죄송합니다.
네.
너무 좋아하시네요. 너무
좋아하시는 분이 있었어요, 분명.
아무 말도 안 했습니다.
저도 아무 말 안 했습니다.
다음 dig 마법에 관하여.
땅 아니야? 땅 아니야 이거?
아니야, 나 아니야.
어떤 형태의 마법과 섞어 사용하면 한 번의 사용으로 매우 많은 양의 블럭을 캘 수 있음을 발견하였습니다. 너무 많은 양의 블럭을 한 번에 캐는 dig 마법은 밸런스를 파괴할 수 있으므로 자제 부탁드린다고 왔습니다.
아까 미소님이
땅굴을 많이 캐는 마법?
미소가 말했다는 그 대박 정보 마법 아니야 그거?
미소님께서 오프닝 찍기 전에 나 dig 마법 배웠는데 그래서
미소 저격 아닌가요 이거?
빨리 캐는다고 했는데.
예. 이게 어떻게 된 건지.
팀킬했다.
이거는 저희도 예상하지 못했던 이 책은 저희도 시작하면 딱 읽습니다. 그래서 모릅니다.
자, 그리고 네 번째 기숙사 3차 업그레이드, 이거 3차 업그레이드 농장 추가라는 거 또 네, 이렇게 해서 오늘의 obsidian 선고는 네, 다주님.
아,
네.
그리고 dig 마법은요, 여러분들이 봤을 때 아, 이거 좀 과한데?
안타깝네요.
이런 생각이 들 정도면 자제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예전 혹시 마법학교 때 다다닥 이러면서 한 막 두 줄씩 빠바박 이렇게 캐졌던 거 기억나시죠?
9 곱하기 9로 이렇게 쫙 앞으로.
막 좀 약간 봤을 때 좀 과합니다라고 운영진이 이렇게 판단하에 말을 하면 그때부터 자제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 만약에 활용하실 분들은 네, 뭐 미소님 같은 경우 활용하는 거를 운영진한테 보여주면 될 것 같아요. 네, 알겠습니다. 자, 질문 없으시죠?
얍.
오!
예.
저 obsidian 받을 거 있었는데?
예. 뭐?
뭐?
아, 맞다. 왜 얘 거 없어?
그거
아, 맞다. 얘 그 선인장 불법.
왜 없죠?
그거는 인정해줬잖아요.
그거는 어떻게 고의가 아니
인정했지 않아?
그러니까 고의가 아니라 이제 그렇게 해도 된다고 영자님이 룰을 다시 시정하셨는데.
아, 그러니까 키우는 게 아니라 약간, 수련식으로 하기 위함에 선인장 설치는 가능하다.
아, 맞다, 맞다. 아, 근데 밖에다 한 거 아니야?
네.
밖에다 했는데?
여튼 되나 봐요. 뭐 된다고 이렇게 저희 회의에서 스카이프 회의에서 네 말씀을 해주셨기 때문에 아 그래서인 것 같습니다.
된다고 했지 않나?
아쉽군.
예, 그리고 저의 건의사항은 그냥 없어졌나 봐요 지금 에메랄드.
아싸.
잠깐만, 나도 건의했는데?
저 건의 막 20개 30개.
쓸데없는 건의였나 보죠 다들.
야, 아니 우리가 건의를 하도 많이 하니까 이제 안 주는가 봐.
그러게 말이에요. 그러게 말이에요.
난 건의 한 번도 안 했는데.
기숙사 앞에 있어요.
근데 알려주잖아요.
아, 그래요?
알려줬잖아.
근데 알려줬어.
아니, 안 알려주고 줄 수도 있죠.
에이.
에이.
그럼 산타 할아버지 선물처럼
에이.
갑자기 막 에메랄드 20개 들어와 있는 거야?
아.
아니, 한 개밖에 안 주셔.
아 진짜 야, 에메랄드가 진짜 귀해.
아니야, 건강하겠지.
그 퀘스트 때문에.
맞아.
아.
지금 광산도 다 아작나가지고 지금
건의로 에메랄드 따야 돼.
또
아니 야, 초기화를 저번에 했는데 지금 벌써 아작났다고?
에이.
거의 다 아작났어요.
난 저번에 초기화된 것 같지도 않았어.
야, 나는 왜 생명의 광산은 언제 초기화 되니 이거?
생명의 광산은 초기화 시키는데 좀 걸립니다.
아.
그거 아직 많이 많이 있는 것 같던데.
네. 네, 아주 많습니다.
생명은 많이 있대요.
나 근데 저번 시간에 생명의 광산 뭔지 몰라서 곡괭이 안 들고 그거 완전 쓰레기 들고 왔거든?
어머 어머 어머.
그냥 광산이더라고 거기가.
아니 근데 생명의 광산 그 생명을 안 캐시는 분이 있던데?
네.
맞아, 안 캐는 사람이 있더라.
안 캐져 있던데요?
왜?
안 캔 게 아니라 내가 진짜 운이 없게 1초 남기고 바로 눈앞에 발견하고 그냥
못
그거?
아, 그걸 내가 캤나 보다.
나도 하나 캤는데.
모르겠어요. 저는 생명의 광산 정말 좋은 것 같아요. 그 생명의 광산은 참고로 정말 그냥 룰렛을 돌려서 가격이 나오는 거거든요. 참고로 제가 알기로 오늘 가격이 엄청 싸다고 합니다.
오늘요?
싸다고?
아.
싸다고?
예.
싸다고?
맞아요.
예. 자, 그러면은 네, 게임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더 질문하실 거 2분 남았는데 2분?
네.
그냥 넘겨주세요.
2분 보너스 주죠.
2분 보너스 드릴까요?
네.
알겠습니다. 시작이니까 아직 시작 아닙니다.
이거 옵시디언 선배님들 이거 어떻게 가야 되죠?
나 갈 뻔했어.
잘 가요.
그거 TP 해줘요.
아, 그냥 예, TP 되니까.
TP를 해주시니까 기다리면 됩니다.
편안하게 그냥 기다리세요.
자동화군요.
그냥 기다리세요.
종료 제자 입자 제자 등교 제자 등교.
등교하래요.
자, 제자 등교.
등교 go go.
안녕하세요. 잘 들어.
제자 등교. 자, 오늘은 대전이죠? 맞다. 오늘 대전이잖아.
예.
네, 오늘 대전 날이에요.
맞다. 어떻게 나 갑자기 떨려.
아까 오늘 1등 한다고 했잖아요.
오늘 아까 이기신다고.
아, 예, 12시 45분에 모입니다. 12시 45분에. 아시겠죠?
네.
네.
45분에 모입니다. 맞다, 맞다.
넵.
떨려요.
12시 45분에 모입니다. 오늘.
이번에 광탈
나 적어놔야겠다.
보너스 맞나요? 지금 가도 되나요?
아, 12시 45분.
이거 보너스
보너스 맞죠? 이거 시간 다 가는데.
아닙니다, 아닙니다. 보너스랑 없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12시 45분에 대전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요. 네, 여러분 다들 수고하셨습니다.
예. 뭐야?
뭐야, 시작인가요?
뭘 이렇게 빨리 가?
보너스는 없다면서요. 보너스 없다면서요.
수고하셨습니다 했잖아요. 그러면 가는 거죠.
아, 보너스 없다며.
일단 가.
내 시계는 11시 5분인데?
안녕.
예.
안녕. 아, 우리 제자분한테 전화를. 여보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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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뭐야, 왜 떡비님밖에 없어요?
네?
여보세요.
아, 처진다.
아, 안 되는데.
아,
여보세요.
아 예두님 딱 떡비님이 딱 분위기 좋게 딱 높게 하이톤으로 인사했는데 예두님이 여보세요.
여보세요.
아, 아 처진다.
아이, 귀여우시다.
여보세요?
아, 저번에 제가 아파갖고 처졌단 말이에요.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이제 괜찮으세요?
네.
네, 괜찮아요 이제.
오.
다행이다.
네, 계절씨.
네.
잘 놀다 왔나요?
네, 잘 놀다 왔습니다.
아, 우리는 개고생을 했는데.
<laughs> 아니, 당연히 마법학교 생각 많이 했죠.
아. 아, 생각만?
생각만. 참여 남고.
그지.
아, 너무해.
뭐 그럴 수 있지.
너무해.
그렇게 뭐 중요하지 않을 수가 있죠, 그죠?
하하.
중요하지 않잖아요, 그죠?
중요해요.
에이, 뭘 중요하면 나는 여행 안 갔다.
초급 시험 보러 왔는데 이분 마법을 안 쓰시는데.
오늘은 니나님이 출전하는 걸로 할게요.
네.
네.
저 라이티랑 3개 만들게요.
예? 제가 만들어야 되잖아요.
아니, 여기 책 있어가지고.
네. 그 재료를 줘주세요.
네.
네.
니나님 이 모래 그 거기다 둘게요. 나 목재 넣는데.
네.
또 뭐.
저희 그 빈태용가루 농사해놓은 것 좀 빼주세요.
인티움 가루요?
그거 마법 공작소가 있던데?
이거 시험 보러 왔는데 이분.
이거 흰색 페어리 이거요.
우리 유리 있나요?
유리 없을. 모래 그때 누가 캐지 않았나요?
모래요 제가 캤어요.
네, 누가 캔 걸로 기억하는데.
제가 캐서 목재 안에 넣어놨는데 녹일까요?
네.
네.
오, 맞네.
맞네.
많이 캐왔어요.
그러면 이거 마법을 빨리 만들고. 이제 나머지.
네.
지금 니나님 어디 뭐 하세요?
초급 시험 보고 있어요.
네, 시험 보시고 그다음에 김계절 씨?
네.
김계절 씨는 이제 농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농사요?
네.
네.
그리고 떡비님은 모래를 구워주시고요.
네.
그다음에 예두님은 뭐 하실래요?
뭐 할까요?
그러게요.
광질하러 가세요, 광질.
이제 광질을 저 이제 1렙만 하면 30이거든요, 또.
오.
네.
아, 저희 그 이거 물속에
저도 곧 30.
네.
네.
40분 동안 누구 있어야 되는데.
40분 동안이요?
농사하는 사람.
제가 할게요.
누가 하실까요?
그래요. 예두님이 40분 동안 잠수하시는 걸로.
아.
네.
그럼 저는 30을 빨리 찍고 올게요.
이거 그럼 이거 제가 만들어도 돼요?
아, 만들어야 아, 만들고 갈게요. 만들고.
네네네. 여기 어디 계세요?
저번이랑 왜 이렇게 달라?
여기. 뭐가 달라요?
왜요?
이거 넣고.
이거 그냥 마법 안 쓰고 맞아주는데 초급 시험.
너무 너무 안 통과해서 그런 거 아닐까요? 사람들이?
이거랑 이거 마법봉.
마법봉.
기다리세요. 이거 넣으면 될 거예요.
마법봉 저한테 있는데.
이거랑.
됐어요?
좀 기다려야 되나?
마법봉으로 휘둘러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떡비님.
네.
이거 초급 시험 보는 분 바뀌었어요.
한번 다시 만들어야겠다.
네?
초급 시험 보는 분 바뀌었어요.
네, 그분 어디 갔어요?
아, 진짜요?
네.
이거 왜 안 되죠?
이거 만들게요.
네.
이거.
5번이죠?
아, 이 시간이 너무 아까워.
아까워. <laughs>
나 너무 이해요.
좋았어요.
통과했어요?
네.
마법봉 왔어요. 마법봉 왔어요.
왔어요, 왔어, 왔어.
네.
저한테 왜 꽃을 주고 가시지?
뭐, 발음 조심하세요.
어, 어, 발음이 좀.
발음이 방금이 좀
발음 이상했는데?
꽃, 꽃, 꽃. <laughs> 꽃. <laughs>
이거 편집을 해야 되나?
꽃, 꽃, 꽃.
아, 왜요? 꽃이랬는데 꽃.
꽃.
아니, 이거 다시 들어보시면
아니, 뭘 다시 들어봐요. <laughs>
약간 치읓 발음이 있었는데?
아니, 네.
아니.
꽃을
마법봉.
이거 안 돼, 이거 왜?
했어요.
안 돼요.
뭐야?
이거 없는 거 아니에요, 이거?
아까 넣었는데?
있어요.
더 넣어야겠다.
이거 안에 아무것도 없는데?
여기 가득, 여기 있는데.
어디?
저기 색이 진해지면 있는 거예요.
왜 니나님 왜 이러고 있어요?
네? 뭐가요?
어머어머.
아니, 렉이었어요.
없나?
왜 안 되지?
기다려봐요.
마법봉 줘봐요.
기다려봐요, 기다려봐요.
이거 마나 배터리로.
빨리 빨리.
아고.
됐다 됐다.
됐다 됐다 됐다.
이거 흰색 룬, 흰색 룬.
네.
빨리 빨리.
어딨어 어딨어. 왜 없어?
빨리. 예두님 빨리요.
여기다 여기다. 여기 여기 여기요 여기요. 그다음 또 뭐지?
유리 목재 있는데 넣어놓을게요.
제가 넣어서 양피지 일단 3개 필요하고.
양피지.
또 파란색 꽃, 파란색 꽃 저거 뭐야? 파란 색깔.
그런 색깔.
빨리 빨리.
<laughs> 뭐야, 왜 저래?
아, 파란색 꽃 여기 제가 찾았어요. 제가 찾았어요.
아.
어머니 어머니 이거.
팔강석 팔강석.
발광석?
팔강석. 빨리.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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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빨리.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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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거 뭐야 이거?
이거 빈티움 가루랑 막대기.
뭐야? 이런 게 있었어요?
저 빈티움 횃불이요.
빈티움 빈티움 그 오.
저 여기 여기 있어요 여기 있어요 여기.
양피지.
여기 여기 여기.
양피지 3개.
저희 그 인챈트 책 왔어요.
됐어. 이거 라이티라 없는 사람?
야, 또 만들어, 또 만들어.
라이티라 없는 사람.
아요.
저요.
어머니 이거 저희가 만들고 있을 테니까 가서 구슬 만들어 오세요.
여기요. 떡비님.
궁금한 게
이거 만들어, 이거 제가 만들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떡비님.
네?
아니, 제가 아, 그래요?
아니요, 넣는 건 상관없대요.
그럼 나 이거 왜 하고 있었어?
그래서 제가 한다고 했잖아요.
맞아요.
그래요, 저를 욕해요.
아, 아니.
네, 욕할게요.
아니 이거 근데
씨.
이거 뭐야?
어머니 잠깐만요.
네?
가만히 있어봐요.
아니 빈티움 가루랑 블루토파츠랑 64개씩 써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64개씩 드렸는데.
64개씩 안 줬는데?
네? 다 드렸는데.
여기 드릴까요?
이게 무슨 소리야 이게!
아니, 다 드렸어요.
아니에요, 안 줬어요.
어머니, 어머니.
아니, 분명히 다 드렸는데.
예?
어머니 여기.
빈티움 가루 8개 있고 블루토파즈 45개 있네.
빈티움 가루 64개 다 털어서 드렸는데.
됐다 됐다. 이제 됐어요.
아, 렉이에요? 렉이에요?
아니요, 예두님이 주셨어요. 그리고 뭐야 2만원. 내 토큰
어머니 이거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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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토큰 여기.
여기 2개.
뒤에 뒤에 고기 드세요.
됐어. 두 개 먹었어요.
고기 드세요.
저 광질하러 갈게요.
고기, 고기, 나 고기.
안녕하세요.
떡배님 고기 주워 드셨어요. 고기.
거기, 저요.
고기 먹은 사람. 고기 먹은 사람 빨리 밑에 빨리.
시작부터 바빠.
저기 이거 농사 땅 안 채워져 있는 부분 채워요?
네, 이거 늘려야 될 것 같아요.
뭐야 또.
어느 거야, 어느 거야?
그 옷 안 만들었죠?
여기 또.
옷 만들었는데?
옷 여기 있어요.
옷 그러면 빨리 잠수. 예두님 잠수.
<laughs>
네네네.
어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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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여기.
저 갔어요. 저 갔어요.
아니, 아니 와요 빨리.
왜요?
저희 그 힐 만들어야 돼요.
에?
아, 힐 필요 없어, 필요 없어.
아, 있어야 돼, 있어야 돼.
힐 필요 없대. 아, 나중에, 나중에.
아, 알았어요.
지금 꼭 필요한 거 아니죠? 지금 꼭, 지금 꼭, 지금 꼭 필요해요.
갑옷 어딨어, 갑옷 어딨어?
지금 꼭?
꼭 꼭 필요해요.
아니 지금, 지금.
네, 꼭 필요해요.
아니 지금 쓸 거야?
네, 지금 잠수해야 되니까.
아유, 그럼 또 가야 되잖아.
아, 아니에요. 저 죽으면 돼요.
아이, 그럼 또 가야 되잖아.
아니 와요. 그냥 온 김에 만들어요.
아이, 그거 참.
갑옷 어딨어?
뭔데요?
책이랑 먹물 어딨어요? 책. 여기 있다. 예, 일로.
아니, 이거 만들던 건 계속 만들어야죠.
이거 라이트라도 다 만들어야 돼요.
예.
그러니까 만들던 건 만들고.
저 책 먹으시고.
네.
셀프.
누가 이를
셀프.
셀프 그 H E A 셀프하고 힐.
사우프.
밑에다가 힐.
힐.
끝.
힐 없어.
힐 있어요.
힐 있네. 됐어요. 그럼 이건 알아서 재료 넣으세요. 여기 힐 만들었으니까.
네. 네.
그리고 절 당분간 찾지 마세요.
이거 라이트를 하나 더.
그거 계절님한테. 아, 그 어머니.
What?
옴므님 거.
라이티를 가져가세요.
예.
그 농사 다음 뭐예요?
쓰세요, 많이.
예. 왜 안 먹어져?
저희 스킬 포인트 먹어야 돼요.
일단은 나는 아이콘을 좀 깐지나는 걸로.
그거 만들고 레드님 잠수하세요.
이걸로 해야지.
네, 그리고 아, 잠깐만요.
전 진짜 이제 가도 되죠?
네.
네네네.
이제 저를 찾지 마세요.
찾을 거예요.
싫어요.
어, 어.
옴므님, 옴므님.
예?
농사 다음에 뭐 해야 되나요?
뭐 해야 될까요?
농사 넓혀야 되지 않아요?
한번 김계절 씨 한번 물어봅시다.
광질, 광질.
한번 뭐 해야 될까요?
아, 옴므님.
예?
옴므님 생각.
아,
아, 졌다.
망했다, 망했다.
졌다, 졌다. 옴므님.
예?
다주님한테 전화하셔서.
또요?
아, moonstone 하나가 더 필요하긴 한데.
헐.
이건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는 거예요.
없어도 되면 하지 마요.
아, 있으면 좋아요.
맞아.
이겨야죠.
아니, 없어도 돼요.
아, 이겨야 돼요.
아니, 근데 마법 공작소가 어디야?
저 찾아볼게요.
속성관이 있겠죠?
아, 여기. 속성관 가는데 마법 공작소 있어요.
아,
그 혹시 농사 땅 한 층 더 해주실 수 있으신가요?
우와! 오, 나 방금 뭐야? 나 슈퍼맨 됐어 방금.
한층 더요? 어, 잠깐만요.
나 영웅 이제 잘해.
오.
이 넓이로요?
근데 공작소가 어디죠? 들어왔는데 속성관?
여기 스폰으로 다시 오세요.
What the?
속성관 가는데, 아, 정말 답답하네.
왜요? 뭐야?
여기요, 여기 뒤에.
어디?
여기.
왜?
여기 마법 공작소.
우리
여기 구경해야지.
여기. 아, 뭘 구경해요?
왜요?
빨리 일해요.
그거.
아니, 오늘 나가실 분이 왜 이래?
아니, 어차피 라이티라 쓰고 있어서 심심해요.
저 그거 필요해요.
뭐요?
그거 따가운 거 있잖아요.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이름이.
따가운 거?
따가운 거?
그거 초록색.
선인장. 선인장, 선인장.
네, 그거 초록색 염료 필요한데?
그거 내구도 따라요.
아니, 선인장을
선인장.
아니, 아니.
따가운 거라고 생각했어요 지금?
<laughs>
아니, 염료. 염료 필요해요.
저분이 한국어보다 영어를 더 잘하세요.
그냥 영어로 뭐예요 선인장이?
Cactus?
뭐라고요?
네?
켄타우로스?
아, 초록색 염료 필요하다고요.
켄타우로스예요? 켄타우로스?
켄타우로스.
아니, 켄타우로스라고 들었는데. 1시간 뒤에 찾아오라네. 1시간 뒤에.
옴므님 일로 일로 빨리 기숙사 와봐요.
어떻게 해요, 이거?
예? 뭐요?
빨리 기숙사 와봐요.
저요?
네.
저 찾지 말라니까요?
네? 어디 가시는데?
저 광산이요.
저 실버 스펠 해제해야 되는데.
아니 그거 뭐 듣는데요 그거?
네?
그거 뭐 들어요 해체하는데?
아.
해체하는데 다 찍어놨어요.
한층 더 올려요?
아 이거 나를 왜 이렇게 어디 계세요?
네, 제가 도와드릴게요.
어디?
흙이 없어요.
여기 디펜스.
아, 그래요?
디펜스.
디펜스에 밑에 gravity well 하나만 찍으세요.
그래비티가 어딘데요?
뭐냐 왼쪽에 리프 밑에 슬로프 밑에 gravity well.
Gravity well. 네, 네, 찍었어요.
찍었어요? 일로 일로 일로.
초록색 염료.
책책책책책.
책책책 책을 읽읍시다.
책책책책 여기 여기 여기.
예. 네.